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에서는요, 음, 시장 이슈 종목, 자, 이런 종목을 좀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요, 전에도 한번 언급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코드번호 공삼오사팔공 제이테크놀로지가 되겠는데요. 자, 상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이에요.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이다 해서 십이일날 상장 폐지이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아마 십이월 사일날 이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장중에 변동폭이 굉장히 크다. 예, 그만큼 큰 수익 한 방을 노리실 수도 있겠지만 한 방 제대로 얻어맞을 수도 있다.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금요일, 지난주 금요일 장중 고가가 마이너스 십이 점 일육 퍼센트, 장중 저가는 육십일 점 오삼 퍼센트, 네, 육십 퍼센트 넘는 변동폭. 오늘은 더했어요. 오늘은 장중 고가가 칠십칠 점 이칠, 장중 저가는 마이너스 이십칠 점 이칠, 거의 뭐 백 퍼센트 가까운 변동폭을 나타냈는데, 자, 누군가는 뭐 수익을 내실 수도 있었겠지만 누군가는 여전히 손실 구간이다. 그리고 보유자, 이미 기보유자분들은 정리 매매를 해야 되는 입장이죠. 정리를 하셔야 되는. 꼭 올라가면 매도가 나온다는 거는 불을 보듯 뻔하다라는 거죠. 불을 보듯 뻔하다. 그거를 근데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장 마감하고 이제 시간의 종가 거래, 이 부분에도 지금 매수를 걸어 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오만 구천 주 체결이 됩니다. 또 장 마감하면서도 한 삼십이만 주 정도가 거래가 됐어요. 삼십이만 주면은 종가 천삼십 원에 삼십이만 주는 얼마예요? 삼억 좀 넘게 거래가 된 거죠. 내일 어떻게 될까? 내일 뭐 갭이라도 떠서 출발한다면 다행이겠지만 갭으로 또 밀어서 출발하면 오늘 종가에 매수하신 분들은 꼼짝없이 또 손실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전에 영인 프론티어였나요? 영인 프론티어 이 과매도 구간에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을 또 설명드린 게 기억이 나는데, 제이테크놀로지도 여전히 과매도입니다. 과매도. 여전히 과매도. 예, 매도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서 손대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대지 않았으면 좋겠다. 대신에 또 제가 이 시간을 빌어서 어, 또 이 조정받을 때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예, 그 종목이 뭐였어요? 종목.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상승의 추세대 안에 있으니 조정 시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칠만 오천 원 가격도 제시를 해드렸고, 하단 가격으로 정확히 또 사십칠만 사천오백 원, 거의 한호가 차이인데요. 십이월 삼일날 최저가를 만들어 놓고 지금 어떻게 됐나요? 되돌려 놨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장 초반에 거래량도 좋고 상승 흐름이 좋으니, 자, 이 갭자리는 단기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 구간이지만 홀딩 좀 지켜봅시다 라는 말씀을 또 오픈 채팅방에 해드리기도 했었는데, 저항을 뚫고 돌파해서 올라갔죠. 돌파해서 올라갔고 오늘은 또 아래 꼬리를 달고 어, 보합 가격 부근에서 마감을 좀 시켜놨습니다. 자, 굉장히 단순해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상승의 추세. 제가 추세 추종 전문가이다 보니까 이 추세 방향성만큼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릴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 주식 투자의 초보자분들은요, 하락 조정 추세에 있는 거, 물론 하락 조정 수, 추세에 있는 거 하지 못하라는 법 없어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지만 주식 초보자분들은 상승의 추세를 만들고 있는 종목을 먼저 관심 갖고 접근을 하는 것이 수익을 낼 가능성이 더 높고 바람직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자, 이번 주에 또 제가 음, 이 진격 검색식 종목을 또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은 아니지만 이번 주에 좋은 종목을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는 좋아요, 구독 눌러 주셔야겠죠. 자, 좋아요, 구독 어, 많이 많이 눌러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런 기술적 또 투자 이런 부분들을 보다 아, 좀 열심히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주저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카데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항상 성공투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